네, 안녕하세요. 강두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 산 돌을 어, 이제부터 마리모에 대한 그런 동영상은 마리모티비라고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강두나의 마, 강두나의 마리모티비라고 하면 되겠죠? 강두나의 마리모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 산 돌을 씻어서 요 안에 넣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. 약간 채집은 당연히 있어야겠죠? 요 통에 있던 그 원래 돌멩이를 그냥, 그냥 여기 넣어서 물로 이렇게 쌀 씻으듯이 하고 그거를 다른 바가지에 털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음, 죄송합니다. 감기에 조금 감기가 조금 걸려가지고 여기 넣을 만큼 일단 넣어서 일단 측정해야 되니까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겠죠? 저는 한 요 통에 오분의 일 정도 넣었네요. 그리고 나머지는 뚜껑을 닫아서 다른 데로 옮겨줍니다. 그리고 요것을 여기 채집에 이렇게 합니다. 색깔이 있을수록 색감에 얘들이 좀 좋은 것 같아서 얘들이 좀 초록색이니까 제가 연두색으로 준비했습니다. 어, 이 돌은 음, 그냥 마트에서도 팔고요. 이것도 쌀 씻으듯이 이렇게. 오! 오! 잠깐만요. <laughs> 빨간색 돌이 나왔어요. 게이득설. 다른 데는 빨간색 돌이 없어요. 진짜 이게 뭐지? <laughs> 이상해요. 이거를 계속 씻어줍니다. 음. 일단 여기 넣어서 일단, 일단 다 씻고 올게요. 근데 저는 있잖아요. 어, 요 통에다가 그냥 다 씻고 나서 넣었고요. 그리고요, 이번에는 장식품을 씻는 방법. 일단 먼저 이렇게 손으로 그냥 문질러 주시면 돼요. 냄새가 나시는 분들은 그러면 요거를 비누로 해도 되고요. 저는 이렇게 냄새가 좀 안 나서 이렇게 하고, 그리고요, 마리모를 생아리로 변화시켰습니다. 제가 이게 찢어지려고 해서 제가 음, 찌, 좀 찢었는데요. 살아있네요. 살아있네. 이 물이 안 좋으니까 물을 바꾸겠습니다. 자, 네, 요 물에다가 이렇게 일단 큰 애부터 할게요. 두 번, 이렇게 세, 열 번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열 번 됐고요. 얘, 얘 둘이 같이 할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열 번 다 했습니다. 만약에 댓글로 음, 자신이 알고 있는 방법이나 그런 것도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. 제가 키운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돼서 음, 영상들을 보고 이렇게, 이거는 동맹이의 영상 보고 안 했고요. 네, 물을 넣어줍니다. 아, 그리고 저는요 소금을 넣을 건데요. 요 안에 그냥 뭐, 아, 너무 많이 소금을 넣으시면 안 되고요. 좀 굵은 소금을 한두 개 정도 넣으면 된다고 하네요. 와, 색깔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꾸며주세요. 이렇게. 네, 다 꾸며주었고요. 제 마리모를 어쩔 때 애들이 안 뜰 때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건 뭐죠? 얘, 얘 도리는 처음부터 안 떴어요. 어, 아직 노란색이 아니라서 죽지는 않았고요. 일단 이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. 구독 꼭 해주세요.